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어, 밴드 와이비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윤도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와이비에서 기타 치는 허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잠시만요. 기, 기타 줄을 좀 튜닝하겠습니다. 야외에서 공연하다 보면 이렇게 온도 때문에 기타 줄이 되게 어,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잠시만요. 네. 네, 강동 선사문화축제에 제 기억엔 두 번째 어, 무대에 서는데요. 그 전에 그 왔을 때는 정말 많은 인파가 있었고 그야말로 진짜 축제 분위기였는데 오늘 이렇게 온라인 공연으로, 물론 앞에 관계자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예, 일반 어, 시민분들이 참여를 못하는 이런 공연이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또 이 시대에 또 발맞춰서 또 문화예술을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하는 <laughs> 그런 모습도 참 너무 예, 애잔하기도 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합니다. 그래도 또 뒤에 이렇게 그 영상으로 이렇게 그 계시니까 진짜 좀 특이하고 예, 좀 얼굴이 많이 신기하는 표정이세요 지금.
네, 맞아요. 네, 이게 사실은 보통 관객들이 이렇게 앞에 계시잖아요.
예. 예.
뒤에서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좀, 좀.
그죠. 예. 저도 뒤에서 좀, 아, 뒷머리를 좀 더 다, 잘 다듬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뒤에 계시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줘 보실래요, 여러분들?
근데 우리가 이렇게 손을
야, 이게 되게 바로 이렇게 피드백이 오시네요, 이게.
네, 네.
와, 아유, 너무 반갑습니다, 진짜. 아무튼 이 코로나 시대에 어, 이렇게 축제를 이렇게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또 준비를 해주신 강동 구민 여러분과 관계자분들 진짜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박수 한번 우리, 예. 아, 아무튼 이제 그 하루빨리 모두가 바라는 어, 바이겠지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어, 선사문화축제가 그 전처럼 정말 많은 인파와 많은 시민들이 함께 즐기는 그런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고, 그때 또 와서 우리가 공연 또 하면서 예, 또 섭외를 해달라는 얘기죠.
네, 네.
저희 또 오겠다, 예.
그리고 또 그때 아 저번에 왔었는데 저번에는 이렇게 했었다.
이랬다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계속 저희를 불러주시면 계속 저희가 이 강동 선사문화축제 어떤 역사가 예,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예, 그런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좀 신나는 곡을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는 곡인데 저희가 리메이크를 했었던 곡이죠. 담배가게 아가씨 들려드리겠습니다.
우리 동네 담배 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네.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이 정말로 예쁘다네.